สวัสดีครับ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생생삼육오 태국어 주인장 피무입니다. 어, 오늘 이천십팔 년 네, 시월 십삼일은 태국, 어, 국왕님께서 서거하신 지 이 년째 되는 날인데요. 어, 아, 제가 아는, 어, 지인분께서 그 에스엔에스에 그 태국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할 만한, 네, 그런 글을 짧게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어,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어, 감성 태국어를, 네, 에피소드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어, 에피소드 시작부터 지금까지, 아, 나오고 있죠. 네, 흘러나오고 있는 그 배경음악도 똔마이 콩포라고 해가지고 아버지의 나무라는 뜻인데요. 어, 태국어 자막이 있는 이 똔마이 콩포 노래의 링크를, 어, 에피소드의 공지란하고 그리고 댓글란 그리고, 어, 네이버 카페 태학당에 올려드리고, 어, 이번 에피소드에서 제가 사용한 그 원문, 네, 에스엔에스 원문이죠. 어, 원작자분의 허락을, 어, 구한 그 원문도 함께, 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스크립트도 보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어, 입헌 군주제 국가인 이 태국의 역사, 특히, 어, 태국의 국왕에 대해서, 어, 그렇게 많이 아는 것이 없죠. 네, 없고 오히려 전혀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관련 지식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어, 그래도 현지에서 이렇게 살고 있다 보니까 태국 사람들이, 태국 국민들이 보여주는 그 어떤 국왕에 대한 애정 또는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현 십 대 국왕님께서, 어, 서거하신 구 대 왕만큼, 네, 구 대 국왕님만큼 사랑을 받으실지는, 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 자, 그럼 이번 국왕님 서거, 어, 태국 국왕 서거 이 주년 추모 관련 에피소드에서는 또 어떤 문장을 알아볼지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ไม่มีวันไหนไม่คิดถึงพระองค์
네, 짧은 문장이었죠? 한번 더 들어보실게요. 네, 한 번 더 들어봅시다.
ไม่มีวันไหนไม่คิดถึงพระองค์
네, 잘 들어보셨죠? 어떤 의미인지 같이 한번 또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ไม่มีวันไหน 네, 라는 문장하고 ไม่คิดถึงพระองค์ 이라는 문장인데요. 이 두 문장 사이에 사실은 관계대명사 티라는 녀석이 생략이 된 것 같아요.
어, 우선, 네, 우선 이 두 문장을 순서대로 먼저 해석을 한번 해보면 ไม่มี, 네, ไม่มี에서 มี 하고 이렇게 평성으로 길게 발음하시면 가지다, 가지고 있다, 그 영어의 have의 그 뜻이 있는 있다라는 동사인데요. 부정문을 만들어주는 ไม่ 요 녀석이 앞에 붙어서 ไม่มี 했으니까 그렇죠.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가 없을까요? 이어서 보시면 วัน, 네, วัน 하고 이렇게 짧게 평성으로 발음하시면 영어의 day 있죠. 날 또는 어, 무슨 무슨 요일 할 때 그 요일이라는 뜻도 있어서 ไม่มีวัน까지 해석을 해보면 날이 없다 라는 문장이지만 이어서 나오는 단어인 그 사성 단모음으로 짧게 ไหน, 네, ไหน라고 하시면 어, 의문조사로 우리가 어느 또는 어떤 이라는 뜻이 있고 어, 물음표를 만들어주는 보통, 예, 물음표를 만들어주는 의문조사로 많이 활용이 되지만 어, 이 문장에서는 의문 대명사로 쓰여가지고 앞에 나온 วัน 요 녀석을 수식을 해줘서 วันไหน, 네, วันไหน라고 하시면 날은 날인데 어느 날 또는 어떤 날이라고 해석이 돼서 ไม่มีวันไหน, 네, ไม่มีวันไหน라고 하면 어느 날도 없다 또는 어떤 날도 없다 라고 일단 직역이 되고요. 어, 이어서 두 번째 문장을 한번 보시면 어, 또 ไม่가 시작, 어, ไม่가 나왔네요. 네, 부정문을 만들겠죠. ไม่คิดถึง, 네, ไม่คิดถึง 하고 이렇게 어, ไม่는 부정문을 만들어주는 녀석이었죠. 그리고 คิดถึง 하고 삼성 단모음으로 짧게 하면, 아, 발음하시면 คิด 요게 되겠죠. คิด 하고 사성으로 짧게 ถึง, 네, ถึง 요 단어가 만나서 คิดถึง이라고 하시면 우리 어, 좀 로맨틱한 감성적인 단어죠. 보고 싶다 또는 그리워하다, 뭐 영어의 miss 정도라는 뜻이 되겠네요. 어, ไม่คิดถึง 했으니까 그리워하지 않다, 보고 싶지 않다 라는 부정문이 되겠죠. 이어서 그리움의 대상, 보고 싶어 하는 그 대상이 나오겠죠. พระองค์, 네, พระองค์ 이라고 해가지고요. 삼성으로 짧게 พระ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는 단어하고 평성으로 또 짧게 อง, 네, อง 요게 만나서 พระองค์, พระองค์이라고 하시면 어, 왕실 용어예요. 사실은 그 왕실 용어라서 어, 왕, 국왕 또는 승려가, 스님이 자기 자신을 부를 때 이렇게 พระองค์이라고 쓰는 단어가 되지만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พระองค์이라고 하면 대명사가 돼가지고 우리 왜 그 사극 보시면 많이 나오는 단어죠. 전하 또는 뭐 폐하라는, 예, 그런 뜻이 있는 <laughs> 단어인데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 태국은 아직까지 그 왕실 국가이다 보니까 이렇게 왕실 용어가 아직까지도 쓰이고 있는 것이 태국어의 중요한 또 주요 특징이기도 하고요. 어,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일반적으로 배우고 있는 그 태국어 외에도 이렇게 왕실 용어, 뭐 더 나아가서는 아까 스님도 잠깐 언급이 됐지만 불교 용어까지 그야말로 다양한 언어 문화가 있어가지고 태국어가 어, 어떨 때 그냥 배우다가 뭐 불교 용어, 왕실 용어까지 이렇게 등장을 해버리면 더 어렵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요. 어렵다고 해서 네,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열심히 한 걸음씩ทีละก้าว 네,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하고요. 어, 이번, 그래서 이번 에피소드에서 알아본, 에, 어, 두 문장 알아봤었죠. 네, 그 두 문장을 다시 한번 요약을 좀 해드리면 ไม่มีวันไหน 어떤 날도 없어요. ไม่คิดถึงพระองค์ 전하를 그리워하지 않다 라는 요 두 문장인데, 이 두 문장을 따로 떨어뜨려서 해석을 하니까 뭔가 어색한 느낌이 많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처-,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이 두 문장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티라는 녀석이 생략이 돼가지고 ไม่มีวันไหนที่ไม่คิดถึงพระองค์ 네, 전하를 그리워하지 않는 어떤 날도 없습니다. 즉 의역을 다시 한번 해보면 전하를 그리워하지 않았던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또는 단 하루도 전하를 그리워하지 않았던 날이 없어요. 까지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이번 감성 태국어 คิดถึง 그립습니다. 그리워요, 보고 싶어요 에 관련된 에피소드도 무사히 마쳤는데요. 만약에 이 문장 마지막에 등장한 그 국왕이라는, 어, 단어 대신에 국왕, 아까 전하 또는 폐하라고 제가 알려드리긴 했는데 우리나라 정서에는 국왕이라고 하시는 게 아무래도, 어, 좀 맞겠죠, 태국에는. 네, 그래서 이 국왕 พระองค์이라는 다, 단어 대신에 당신이라는 의미가 있는 평성 단모음의 คุณ, 네, คุณ을 넣어가지고 ไม่มีวันไหนไม่คิดถึงคุณ이라고 하신다면 단 하루도 당신을 그리워하지 않은 날이 없어요 라는 로맨틱한 문장으로도 응용, 응용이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대상을, 어, 대명사를 한 번씩 바꿔가지고 연습해 보시기 바라면서 이번 에피소드도 마치고요. 저는 서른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더욱 유익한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
จากวันนี้สักหมื่นปี ต้นไม้ที่พ่อปลูก ต้องสวยต้องงดงามและยิ่งใหญ่ สืบสานและติดตาม จากรอยที่พ่อตั้งใจ เมื่อเราจะเทไป ให้ต้นไม้